Gospodin svama. s vama. tvojim. Navještaj svetog evanđelja po Luki. Slava tebi, gospodine. U ono vrijeme kaza Isus učenicima prispodobu. Može li slijepac slijepca voditi? Neće li obojca u jamu upasti? Nije učenik nad učiteljem. Pa i tko je posve doučen Bit će samo kao njegov učitelj. Što gledaš trun u oku brata svojega, a brvna u oku svome ne opažaš. Kako možeš kazati bratu svomu, brate, deda ti izvadim trun koji ti je u oku, a sam u svom oku brvna ne vidiš. Licemjere Izvadi najprije brvno iz oka svoga pa ćeš tada dobro vidjeti izvaditi trun što je u oku bratovu riječ gospodnja slava tebi kriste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복음은 성경이야말로 하느님으로부터 영감을 받아서 제한적인 시간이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루카 복음사가가 전하는 관계는 현대 우리들에게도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루카 복음사가 이러한 즉 그리스도와의 대화의 이 관계에는 우리들에게 매우 중요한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세 가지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함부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주 여러 가지 습관들 때문에. 교만 때문에 혹은 위선 때문에 이렇게 자주 남들을 판단하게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오늘 첫 번째를 사용하신 비오야말로 아주 단순한 질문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눈먼이가 눈먼이를 인도할 수 없지 않느냐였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조금은 유머스럽게 말씀하시지만 아주 구체적인 이미지입니다. 당연히 눈먼이를 사람을 따라갈 수가 그 눈먼 이를 따라갈 수가 없겠죠. 당연히 넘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자주 우리는 누군가에게 우리들의 삶을 읽도록 그 권리를 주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들을 이끌어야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잘볼줄 알아야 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우리는 누군가에 의해서 지배 당할 수 있고 주종 당할 수 있고 속임을 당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진리와 생명으로 이끌어가는 것, 참 길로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자유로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자칫 잘못하면 아주 미끄러운 길로 우리들을 이끌어가서 잘못된 곳으로 떨어지도록 만듭니다. 그래서 그가 가지고 있는 잘못된 확신으로 우리들을 설득하고 우리들을 끌고 갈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인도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잘 보아야 합니다. 특히, 영성생활에서 그렇습니다. 하느님의 것이 아닌 다른 사람들의 의지에서 인도당하지 않는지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실망에 빠지지 않는지 보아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들의 영성생활 속에서 눈머니에게 자신들의 영적인 삶을 막힘으로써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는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또 예수님께서 오늘 복음에서 또 다른 비유를 통해서 우리들을 가르치는 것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배우고 나면 스승처럼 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스승보다 더 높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서 이 비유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아주 분명하고 정의로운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무엇을 배웠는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스승의 레벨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혹은 우리들의 스승, 교사의 위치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의 교만을 조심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자주 스승의 머리 위에 오르려고 합니다. 교황님, 교회 혹은 주교 위에 오르려고 합니다. 가끔씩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교황님이나 주교님이나 혹은 교회의 어떤 교리 등등을 함부로 비판하거나 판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훨씬 더 열심히 하고 훨씬 더 노력하고 훨씬 더내 말이 맞다는 것처럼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잘못된 판단이나 비판을 하면서 그 전체적인 교리나 전체적인 가르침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함부로 판단하고 자신의 스칸마에 맞추고자 합니다. 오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비유 말씀이야말로 이 내용의 깊은 의미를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모든 단계를 잘볼줄 알아야 합니다. 주님조차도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들을 판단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권리를 지니신 분은 하느님밖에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들을 판단하러 비판하러 오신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우리는 하느님의 진리와 자비를 통해서 보고 판단해야 합니다. 또 우리들에게 경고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즉, 질문을 하고 계십니다. 내눈 속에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내눈 속에는 들보는 보지 못하면서 어떻게 형제의 눈에 있는 티끌을 빼주겠다고 하느냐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나약함을 보는 것입니다. 아주 작은 다른 사람들의 티끌을 봅니다. 그것을 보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들은 자주 우리들의 것을 보지 못합니다. 우리들의 가장 큰 나약함이나 우리들의 의무를 소화할 한 것이나 우리들의 큰 중재를 보지 못하면서 타인들이 아주 작은 것들을 보고 있습니다. 작은 것들을 봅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그 너무나도 큰 죄를 보지 못하면서 함부로 남들을 판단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장 먼저 우리들의 눈에 있는 들보를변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곧 우리들의 잘못을 먼저 보고 그것을 통해하는 마음으로 그 잘못을 용서 청하고 더 이상 그 잘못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다른 사람들의 티끌에 대해서 충고할 수 있고 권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안에 있는 악을 우리들이 함부로 배준다고 나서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아무 이유 없이, 충분한 이유 없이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거나 비판하거나 단죄하는 모습. 그래서 우리가 하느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사람들을 판단하고 단죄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들을 단죄하고 판단하는 것은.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의 단점을 판단하는 것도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단지 우리가 바른 제 여부를 먼저 점검해야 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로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이고 그 자비를 드러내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필요 욕구를 우리가 충족할 때 비로소 우리들의 삶 자체가 선포가 되고 회개를 위한 큰 기쁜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거룩한 미사를 봉헌하면서 우리들의 고귀함을 주님의 손에 바치면서 우리들의 잘못된 부분들을 주님께 드려서 이 모든 것들을 새롭게 해달라 청합시다. 그래서 주님의 자비로 주님의 정의로 옷을 입게 해달라 청합시다. 함부로 판단하는 사람들이 되지 않도록 해달라 청합시다. 그래서 신실하게 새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청합시다. 그렇다면 이 세상은 좀더 나은 세상이 될 것이고. 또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매일 이렇게 기도하는 바와 같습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라고 할때좀더 나은 세상이 될 것입니다. 아멘.